확대해서 애들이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룹 4에서는 과학 과목인데요. 생물, 화학, 물리 그리고 컴퓨터가 배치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룹 5에서는 수학입니다. 그 다음에 그룹 6에서는 IB 연극과 visual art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 과목 중에서 기본 과정 standard level을 세 과목을 이수하고요. 그 다음에 higher level이라 해서 마찬가지로 세 과목을 이수하면 전체 6과목을 이수하는 것을 2학년부터 3학년까지 쭉 지속해서 운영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IB 과목에서는 또 가장 IB의 꽃이라고도 할 수 있는 핵심 코어 과목이 있는데, 그 코어 과목에는 소논문, 지식이론, 그리고 CAS라고 하는 창의적 체험과 유사한 그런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논문 같은 경우는 보통 일반계 고등학교에서도 주제 탐구 활동이라고 해서 많이 진행이 되는 프로그램을 보시면 되겠고요. TOK는 철학의 인식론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겁니다. 그래서 지식에 대한 형성과 적용의 원리, 그리고 이것을 교과목과 어떻게 연계해서 아이들이 지식에 대한 본질적인 것들을 탐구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길러줄 수 있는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카이스 같은 경우는 창의활동, 스포츠 활동, 봉사활동이 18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이 설계되어 있다는 점이 독특합니다. 그러면 IBDP를 이수하게 되면 학생들이 DP 이수증을 받게 되는데요. 어떻게 하면 이수증을 받게 되냐면 각 과목별로 총 7점 만점입니다. 7점 만점이 돼 있고요. 핵심 과정에서 지식이론과 소논문이 총 3점으로 배정이 돼 있어서 전체 합치게 되면 45점 만점에 24점 이상을 취득하게 되면 디플로마 자격증을 수여받을 수 있고, 거기에 부가적인 요건이 충족이 또 돼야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세밀하고 조밀하게 이렇게 설계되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렇게 해서 디플로마 프로그램을 인포그래프로 쭉 표시한 걸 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가운데 IB 학습자상이 딱 배치가 돼 있고, 그 사이를 가르치는 법, 배우는 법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까 얘기했던 핵심 과정이 설계가 돼 있고, 그 다음 교과 과정 6개의 교과가 포함되어 있고, 그걸 통해서 국제적인 소양을 가진 평생 학습자를 길러내는 것이 IBDP 프로그램의 목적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인포그래픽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연계해서 쭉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우리 IB를 도입한 표선고등학교에서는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학교 연혁입니다. 보시게 되면 54년 6월 18일에 표선상업고등학교로 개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부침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6번의 교명이 바뀌는 과정을 거치면서 상당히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지금의 표선고등학교는 2007년 1월 12일에 교명이 바뀌고 2021년 11월 16일에 IB 월드스쿨이 되면서 지금까지 우리 진행되어 오고, 그리고 전국적으로 이렇게 IB의 중심하면 표선고등학교로 알려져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되고, 이 IB를 통해서 우리 학교가 한층 도약하는 계기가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학생 현황입니다. 보시면 1학년, 2학년, 3학년 총 5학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특수학급이 한 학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376명의 학생이 재학 중에 있는데, 보시게 되면 한 학급에 25명이 정원입니다. 근데 1학년 같은 경우는 2학년과 3학년과 달리 상당히 많죠. 137명인데 육지에서 전입해오는 정원 외 학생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는 것들을 좀 알 수가 있고, 3학년 학생 인원수가 좀 작은데 그것들은 제주시로 전출 가는 학생들 또는 학교를 중도에 포기하는 학생까지 포함해서 좀 약간 작은 학생 수를 보여주는 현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2학년, 3학년 같은 경우를 대상으로 아까 얘기했듯이 IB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고요. 1학년 같은 경우는 국가교육과정인 공통교육과정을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1학년을 대상으로 신입생들의 지역별 분포 현황을 한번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보니 아무래도 가장 많은 학생들은 표선중 출신인 학생들이 가장 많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주시 지역에 있는 학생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면 전체적으로 우도나 추자도를 도서 지역에 있는 섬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인 우리 제주도 지역에 있는 모든 학교에서 우리 학교를 지원하고 또 입학해서 공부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되는데, 그건 아무래도 여러 가지 IB에 대한 장점이라든지 우수성이라든지 또한 홍보라든지 그리고 대입 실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학생들이 지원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시간표입니다. 보시게 되면 HL 같은 경우는 5시간입니다. 주당 5시간을 하고 있고요. SL 같은 경우는 3시간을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그걸 1시간씩 배치하는 게 아니라 블록으로 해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 2시간 블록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HL 같은 경우는 둘둘 하나 이렇게 배치가 되고, SL 같은 경우는 둘 하나 이렇게 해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관심이 많은 것 중에 하나가 내신 산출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보시게 되면 지금 2, 3학년 같은 경우는 1학년에서는 9등급 석차 등급이 산출되고요. 2, 3학년 같은 경우는 진로 과목으로 저희들이 유형을 결정을 했기 때문에 성취도 ABC로만 나옵니다. 그래서 내신 성적은 산출되지 않고요. 석차 등급은 산출되지 않고, 지금 들어온 1학년 같은 경우는 2022 개정교육과정을 적용받고 있는데 그 학생들 같은 경우는 5등급제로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1학년 같은 경우는 5등급 석차 등급이 산출되고요.
2, 3학년 같은 경우는 올해 국제적으로 공인된 교육과정의 과목인 경우에는 석차 등급을 산출하지 않는다는 제주도교육청의 학업성적 관리 시행 지침에 따라서 저희들은 1학년이 2학년, 3학년이 되었을 때 성취도 5단계로만 산출할 수 있도록 해서 절대평가가 그대로 유지될 수 있도록 해서 IB 프로그램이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한번 교과목은 어떻게 수업이 되는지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두 가지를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국어하고 그다음 세계사를 갖고 와봤는데 오늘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수준별로 SL과 HL로 이렇게 나눠지고요. 그리고 SL 같은 경우는 평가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2학년, 3학년에 쭉 이어져서 수업을 받게 되는데 내부 평가, 외부 평가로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리고 평가는 한 번만 봅니다. 한 번만 보기 때문에 상당히 평가에 대한 부담은 상당히 없죠. 그래서 IBDP에서 내부 평가는 뭘 보냐면 국어 같은 경우는 individual oral이라고 해서 개별 구술 평가를 봅니다. 그래서 보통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2학년이 개별 구술 평가를 보게 되는데 보통 겨울방학이나 3월 초쯤에 DP를 응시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평가를 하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외부 평가 같은 경우는 수능과 비슷하게 운영이 됩니다. 수능과 비슷하게 IBO에서 문제지를 보내주면 그 문제지를 일정한 장소에서 일정한 시간 동안에 문제를 풀고 그 풀 답안지를 다시 IBO로 제출하게 되면 그 제출된 답안지를 외부 전문가들이 평가를 해서 저희들에게 보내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외부 평가 같은 경우는 paper 1, paper 2 이렇게 응시하게 되고 HL 같은 경우는 수준이 높기 때문에 하나 더 에세이라고 하는 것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거 에세이를 제출하도록 되어 있고 내부 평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개별 구술 평가를 하게 되면 어떻게 이걸 평가하느냐, 당연히 우리 학교에 근무하시는 수업을 하신 선생님들이 평가를 하게 되는데 10분 동안 애들이 발표를 합니다. 그럼 그걸 다 녹음을 해요. 녹음을 하고 5분 동안 질의응답을 하면서 그 내용들을 전부 다 녹음한 자료들을 변환을 시켜서 텍스트로 바꿉니다. 그렇게 해서 모든 선생님들이 제주도 말로 못 알아들어에 다 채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moderation 해가지고 이 학생이 어느 정도의 성적이라는 것들을 저희들이 점수를 대입하면 그 내용을 IBO에다 제출합니다. 그 IBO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다 내부 평가한 점수들이 다 오겠죠. 그럼 다 평가할 수는 없지 않겠어요? 그럼 샘플로 몇 명의 학생들만 뽑아가지고 채점을 합니다. 그 샘플로 채점한 점수를 가지고 moderation을 합니다. 이 학교에서는 점수를 높게 줬는지 적절하게 줬는지 아니면 낮게 줬는지를 그 샘플 테스트로 비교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 점수가 정해지면 나머지 학생들도 다 거기에 맞춰서 재조정 작업을 거치고 내부 평가 점수가 나옵니다. 그럼 그거 합쳐진 점수가 7점 만점이 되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예. 그렇게 해서 그 IB 평가에서의 그 언어문학 평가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IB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느냐를 보게 되면 국어 같은 경우는 일단 문학 작품을 가지고 수업을 하게 되는데요. HL 같은 경우는 6개의 문학 작품을 가지고 수업을 하고요. SL은 4개의 작품을 가지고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 이 문학 작품은 IB에서 정해주는 게 아니라 우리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선생님들이 교과협의를 통해서 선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선정할 때 반드시 그 조건들은 전 세계적으로 이 IB 프로그램이 진행되다 보니 몰릴 수 있으면 안 되잖아요. 전 세계 학생들이 문학 작품을 통해서 모든 그 역량들을 갖출 수 있도록 해줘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조건들이 많이 붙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 조건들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보시게 되면 요거 보시면 최소는 자기네 작품, 한국 작품을 하고요. 또 외국 작품 2개를 선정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작품 2개는 자유롭게 선정을 하게 됩니다. 근데 문학에도 작품이 4갈래가 있죠. 그래서 시, 소설, 수필, 희곡. 이 4개 중에서 반드시 3가지는 포함되어야 된다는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IB의 디테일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시대적 배경도 또 달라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지역도 또 달라야 됩니다. 이런 조건들이 충족된 것들을 문학작품으로 우리 학교에서 선정을 했는데, 뭘 가지고 선정을 했냐면 올해 2학년 같은 경우는 욕망을 테마로 해서 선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욕망을 테마로 해서 작품 선정을 했는데 그 2학년 1학기 때 선정한 작품들을 보시게 되면 에우리피데스의 메데이라고 하는 작품을 선정을 했다고 합니다. 희곡인데 아시는 분 있으시죠? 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 작품을 선정을 했고요. 그리고 또한 이문열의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을 선정을 해서 지금 2학년 1학기에 지금 배우고 있고, 이 희곡 같은 경우는 메데이아 같은 경우는 우리 학교에 아까 말했지만 그룹 6에 IB 연극이 있거든요. 그 IB 연극에서 뭐가 있냐면 연극 실행 수업이 있습니다. 그럼 그거하고 연계해가지고 IB 연극을 선택하는 학생들이 이 희곡을 갖고 실제 연극도 같이 할 수 있도록 협업할 수 있게 과목을 선정을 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2학기에는 시를 선정을 해서 진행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실제 수업하신 사례인데요. 보면 아까 얘기했듯이 그 이문열의 작품을 가지고 거기 나오는 등장인물에 대한 겉과 속을 나누는 그런 수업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행동이라든가 태도, 감정이라든가 동기 같은 것들을 기본적으로 강의식 수업이 아닌 협동학습이라든지 협업을 통해 가지고 학생들이 생각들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의 수업들이 대부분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평가는 어떻게 하느냐? 평가는 DP 평가와 우리 학교에서 진행하는 내부 평가를 따로 운영하기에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DP평가와 학교 평가를 일체화시켜서 연계시켜서 평가가 진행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설계를 했습니다. 어떻게 했냐면 보시면 paper 1 같은 경우는 1학년 수행평가하고도 연계하고요. 그 다음에 paper 2도 마찬가지 2학년, 3학년에 연계해서 하고, 그리고 또 HL 에세이 같은 경우도 2학년 말이라든지 방과 후에 집중적으로 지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연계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내부 평가에 아까 그 개별 구술 평가 같은 경우도 2학년 수행평가와 연계해서 진행을 하고 있으면서 아이들이 DP 프로그램을 받으면서 자연스럽게 내신도 챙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그 학생들이 또 DP 시험도 응시할 수 있는 그런 유기적인 관계를 갖도록 저희들이 설계하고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런 평가들은 지필평가, 수행평가들은 대부분 IBO 평가에 나와 있는 기출문제들을 중심으로 해서 문항들을 선생님들이 재구조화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계사입니다. 세계사도 마찬가지로 아까 국어와 비슷한 그 흐름으로 되어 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 세계사 같은 경우도 주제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 주제를 가지고 그 주제 속에서 학교에서 선택할 수 있도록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문학작품 선택하듯이 똑같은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주제는 크게 세 개의 주제로 되어 있습니다. 지정 주제, 세계사 주제, 지역 옵션. HL 하는 학생들은 지역 옵션까지 배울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데, 지정 주제 같은 경우는 5가지 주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 학교는 세계대전 발발의 움직임이라는 주제를 선정하고 2년 동안 배우고 있고요. 마찬가지 세계사 주제 같은 건 12가지의 주제가 있는데 그 주제 중에서 권위주의 국가, 20세기 전쟁의 원인과 결과, 요 주제를 선택해서 저희들이 학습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HL 지역 옵션 같은 경우는 4개의 지역, 대륙이죠. 4개의 대륙에서 우리 학교는 당연히 우리가 아시아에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아시아와 오세아니아의 역사라는 지역 주제를 가지고 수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평가라든지 이런 것들은 거의 문학, 아까 IB 언어에서 나왔던, 언어와 문학에서 나왔던 흐름과 거의 유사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내부 평가 보시면 아까는 개별 구술 평가가 있었는데 이 역사 평가 같은 건 어떻게 되냐면 내부 평가는 에세이를 제출하면 됩니다. 역사 에세이를 제출하면 되고요. 외부 평가는 paper 1, paper 2가 에세이에서 보고, 그 다음에 지역에서 지역 기반으로 서술형 평가가 있는 paper 3 같은 경우는 HL 학생들만 시험을 응시한다. 이건 수능과 같이 동일한 시간에 학생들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고 저희들이 시험을 응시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비율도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IB는 교과서가 없습니다. 교과서가 없어서 실질적으로 그 IB에서 나와 있는 커리큘럼, 교육과정에 따라서 그 옥스포드라든지 이런 출판사들이 그거에 맞는 책자를 만듭니다. 그래서 교재들이 있긴 한데 교과서는 없죠. 그러다 보니 선생님들이 상당히 많은 노력과 에너지가 들었죠. 왜냐하면 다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영어로 되어 있는 것들을 번역하는 작업들이 상당히 많은 시간들을 투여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제주도 교육청만 IB를 처음 도입한 건 아니고 대구하고 협업하면서 IB를 도입을 했는데 우리는 전체 학년, 전체 학생을 대상으로 도입을 한 것이고요. 대구 같은 경우는 부분적으로 학교 내에 있는 한 반, 두 반 정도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IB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차이점이 있지만 출발은 같이 했기 때문에 이런 번역이라든지 책자를 만든 것들은 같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은 선생님들의 열정이 이 안에 녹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보시면 아까 세계사 주제에서 두 개의 교재는 그 미래연구와 협약해가지고 교재가 출판이 되어 있습니다. 요걸 중심으로 해서 수업을 하는데 나머지 것들은 교재가 없기 때문에 그걸 다 선생님들이 직접 피와 땀과 눈물로 이렇게 만들어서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핵심 코어 과목이 있다고 했는데 그 핵심 코어 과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려보겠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이 논문 작성하는 것들은 다 뭐 아시겠지만 학위 논문 작성하는 플로우하고 거의 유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IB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반드시 아이들한테 맡겨놓는 게 아니고 반드시 지도교사 선생님하고 대화를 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다는 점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일단 소논문 제안서를 제출해야 되겠죠. 자기가 무엇을 연구할 건지에 대해서 제출해야 될 것이고요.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개요도 작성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일지도 작성을 해야 돼요. 실제로 자기가 연구를 하고 있는지를 직접 증거를 근거 기반 하에 작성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한 최종 1차 초안 만들고 2차 초안 만들어서 최종적으로 논문을 제출하게 되는데 보통은 1년 단위로 해서 저희들이 소논문을 할 수 있도록 시간적인 여유를 주고 있는데 중요한 건 요겁니다. 세 차례에 걸친 1차 인터뷰, 2차 인터뷰, 그다음 최종 논문 답변 이런 과정을 거쳐가지고 실제로 본인들이 논문을 작성을 했는지, 그리고 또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역량을 가지고 이 소논문을 작성을 했는지에 대한 것들을 반드시 선생님하고 1대1 피드백을 하게 돼 있고 그것들을 기록해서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점이 이 IB 프로그램의 치밀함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가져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모든 거에 다 이런 플로우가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CAS를 보게 되면 CAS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창의적 체험 활동 같은 경우 학생들이 활동을 하게 되면 선생님들한테 뭐 자기들이 창의적 체험 활동을 할 수 있는 뭐 동아리 계획서를 제출하고 활동을 하거든요. 사실은 그거 하면서 피드백 같은 것들은 주로 일어나지는 않는데 여기는 그런 것들을 전부 다 꼼꼼히 설계되어 있다. 이런 점이 좀 다른 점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신청서 제출합니다. 그리고 활동 계획 작성하고요. 그리고 또한 지도교사가 이걸 승인해 줘야 됩니다. 이게 카스 활동으로 좀 약간 맞지가 않네 그러면 다시 또 반려할 수도 있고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일지를 당연히 작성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지도교사 최종 승인을 하게 되면 하나의 주제를 본인들이 활동한 것들이 쌓이게 쌓이고 쌓여서 18개월 동안 누적된 것들을 통해 가지고 카스 활동이 인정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아까도 했지만 이렇게 인터뷰를 반드시 하는 식으로 전개되어 있다는 것이 특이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카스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존재하냐면 우리 학교에서는 예전에 셀비온이라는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면서 이 학생들이 활동했던 내용들을 반드시 근거 기반해서 사진을 찍든 내용을 기록을 하든 이것들 다 반드시 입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누적적으로 학생들이 근거를 제출하도록 되어 있고 이거에 <coughs> 근거하여 우리가 학생들을 평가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예시인데요. 보시면 올해 2025학년도에 졸업한 학생인데 보시면 작년에, 재작년에 어떤 활동을 했는지를 알 수 있어요. A가 activities죠. 그래서 체육 시간에 했던 활동들을 이 조깅이라든지 아니면 배드민턴이라든지 여러 가지 활동들을 여기에다가 넣어서 활동을 채워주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크리에이티브 같은 경우는 동아리 활동을 통해 가지고 이것을 채워 넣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자신의 활동들을 채워나가는데 우리나라 교육과정에서 나와 있는 창의적 체험 활동을 중심으로 충분히 활용해서 운영을 하게 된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애들이 취득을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장기간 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선생님하고 인터뷰를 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그 활동했던 근거들을 전부 다 탑재해야 된다는 점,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교육과정에서 국가교육과정에서 좀 2022 교육과정에서 벤치마킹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활동들을 쭉 공동 연구 같은 거 또 같이도 할 수 있고, 그리고 CS 하게 되면 봉사활동이라든지 활동, 크리에이티브, 창의 활동이라든지 같이 연계해서도 점수를 부여받을 수 있다. 활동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학년, 2학년, 3학년 우리 학교에서 IBDP 교육 프로그램을 이수하게 되면 당연히 졸업장을 받고, 그리고 또한 DP 시험을 내부평가, 외부평가를 받게 되면 24점 이상 충족됐을 때 이수증을 받게 되는데, 그걸 통해서 국내 대학 또는 이수증을 받게 되면 해외 대학까지 이렇게 진학을 하게 되는데, 지금까지 IB 1기, 2기가 졸업을 했습니다. 졸업을 했는데 지금 현재 2명 정도 해외 대학에 진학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좀 더 많은 학생들이 이제 저희들이 IB DP 프로그램이 정착이 되고 이 내용들을 충분히 알게 되면 많은 학생들이 지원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국내 대학 같은 경우는 주로 저희 학교에서 수능 프로그램을 지원을 해주지 않습니다. 방과후 학교만 해서 수능 프로그램을 개설하고 운영하지는 않고 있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하지 않으면 수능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은 안 되어 있어서 어려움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 대부분은 학종과 교과로 진학을 하고 있다. 이 학종과 교과는 수능이 최저가 없는 대학이나 과를,
IB를 하니까 수능을 하니까.
그 과를 학생들이 지원하고 진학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DP 취득 현황입니다. 사실은 이게 좀 있으면 안 될 것 같고요. 또 보시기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이 1기 학생들이 105명이 졸업을 했습니다. 105명이 졸업을 했는데 총 full D에 응시한 학생이 14명이 응시를 했고요. 그래서 상당히 이 DP diploma 프로그램이 얼마나 어려운 과정이라는 것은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취득 학생이 11명이 취득했고 평균은 한 30점, 45점 만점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erti라고 하는 게 있는데 certi는 한 과목 이상 응시를 해서 2점 이상 받게 되면 취득할 수 있는 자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인원수가 응시 인원보다 많아졌는데 그건 full D에서 떨어진 학생들도 한 과목씩은 취득할 수 있잖아요. 2점 이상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인원수가 또 많아진 걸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2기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14명이 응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7명이 취득을 했고 평균 점수 좀 상대적으로 높아졌습니다. 32.7점 정도 받았고요. Certi 같은 경우도 상당히 많았는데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는 full D든 certi는 합쳐서 보시면 26명에서 36명으로 점점 증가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 올해 같은 경우는 대략 이 응시하는 인원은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점점 더 많아질 걸로 저희들도 예상하고는 있습니다. 이 IBDP를 도입하면서 우리 표선고가 상당히 많은 것들이 변화가 되었는데요. 그 변화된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그 학생들이, 2기 학생들이 졸업을 하면서 책자를 만들어놨어요. IBDP 하면서 얼마나 어려웠는지, 그리고 얼마나 성장했는지, 그리고 또 후배들을 위해서 어떻게 준비하면 될지 이런 것들을 책으로 정리해가지고 만들어서 발간을 했는데, 그 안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제가 꼼꼼히 다 읽어보고 좀 필요하다 싶은 내용을 좀 적어봤습니다.
아, 대신 같은 경우는 그냥 쓰고 싶어서
그래서 적어봤는데 보시면 DP를 위해 쌓아온 모든 활동과 노력은 무엇보다 제 자신의 성장에 가장 큰 도움이 되었다.
이거
이런 애들도 있고요. 또 보시면 삶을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며 사는 것은 그리 좋은 태도는 아니다.
수능 준비, 뭐 내신하고 따로 이거 하니 실질적으로 국내 대학을 가는데 DP가 그 국내 대학 들어가는데 대입 전형 자료로 사용이 되지 않거든요.
맨 마지막 하나 근데 맨 마지막 부분은 내신 같은 경우는 그냥 끊임없이 공부하면 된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도전하는 아이들이 정말 저희들이 봤을 때 가상하기도 하고 애처롭기도 하고 정말 용기를 불어넣어 주기도 하는데, 그렇지만 그런 것들을 아이들에게 아마 충고의 말로 이렇게 넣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아이비 결국엔 입시 교육은 또 다른 학교를 학원으로 만드는.
전국의 모든 고등학생들이 이런 교육들을 줄 세우기 교육이 아닌, 그리고 학생들이 자신들의 역량들을 발현해 줄 수 있는 그런 수업을 진행하고, 그리고 또 그 자신들의 생각들을 표현해내는 그런 수업을 통해 가지고 한층 도약할 수 있는 이런 교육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갖고 이런 글을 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머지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건 제가 매일 그 학교 등교 맞이를 합니다. 하는데 보통 우리 학교 등교 시간 8시 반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교감으로 2년을 여기 있고 바로 내부 승진을 했습니다. 내부 승진을 교장이 됐는데, 그 아이들 처음에 왔을 때 보면 상당히 밝고 활기차게 등교를 해요. 근데 문제는 정말 <laughs> 시간 8시 반까지 와야 되는데 줄줄이 계속 쭉 오더라고요. 9시까지도 계속 등교하던 모습들이 오래 되면서 정말 많이 달라져서 거의 마지막으로 들어온 나이인데 8시 27분쯤에 찍은 사진입니다. 근데 이게 3월 달에 찍었는데 지금도 이게 유지가 되면서 정말 많은 학생들이 시간에 맞춰서 거의 대부분 학생들이 다 등교하고 있어요. 이게 IB를 도입하면서 학교가 달라지는 상징적인 사진이 아닌가 싶어서 제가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등교 시간을 지켜서 학교에 등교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또 활동하고, 이게 가장 기본이잖아요. 기본이 안 되는 학교들이 대단히 많은데 그런 학교에서 완전히 탈바꿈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데이터로 한번 수치로 한번 확인해 보면 2023년도에 1학년 137명이 지원을 했습니다. 125명 정원이라고 했죠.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173명이 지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우리 학교에 지원을 했고요. 거기에 비례해서 우리 학교는 내신 석차 백분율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내신 석차 백분율 선발하는데 2023년도에 그 신입생들의 내신 석차 백분율이요 94.9%까지 있었습니다. 완전히 브로드하게 거의 1등급부터 9등급까지 다 있는 그런 학생들이 다 들어왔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올해 들어온 아이는 49.1%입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우리 제주 도내 그래도 예전에는 동지역에 있는 학교를 가장 애들이 선망하고 가고 싶은 학교였었거든요. 근데 우리 학교를 떨어진 아이들이 지금 동지역에 가야 되는 그런 현실로 바뀌었습니다. 동지역이 한 60% 중후반인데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성적이 조밀조밀하게 분포되어 있는 학생들로 구성되어 있다. 그만큼 학교가 많이 성장했다는 것을 수치로도 보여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laughs> 표선 지역으로 한번 넓혀서 한번 제가 분석을 해봤는데요. 우리 오승식 위원장님 뭐 예전에도 많이 지원도 해줬는데 올해도 우리 학교는 사교부가 있습니다. 사교부가 있는데 사교부도 예산을 또 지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예산으로 저희들이 학교에서 활동을 하는데 다들 상당히 유용하게 활용하고 있는데 항상 관심을 갖고 저희 학교 방문도 해주시고 또 졸업식에 오셔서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그러는데 보시면 그때 우리 오승식 위원님이 했을 때 학생의 비율하고 보시면 초등학교는 요만큼 240명 정도 표선 초죠.
가재는.
근데 5년이 지난 지금 현재는 309명으로 192.9%가 이렇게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표선중 같은 경우도 바로 옆에 있는데요. 아예 저 표선중 같은 경우는 너무 낙후돼 있어서 완전히 건물을 부시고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단재고처럼 완전히 그냥 학교를 새로 세웠는데 그때 당시에 세울 때 그 특별교실들이 전부 다 교실로 다 바꿔버렸어요. 교실로 다 바꿔서 이제 특별교실 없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상당히 발전을 했는데 180.2%로 상당히 증가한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아까 위원장님 말씀했듯이 이 교육 과정이 도입되면서 아무래도 IB 교육 과정이라는 게 뭐 전 세계적으로 공인된 교육 과정이다 보니 브랜드 효과도 있겠죠. 그것을 도입을 해서 운영하다 보니 그것 때문에 교육이 바뀌고요, 지역이 바뀌고, 그리고 집값이 바뀌고 땅값이 올라가는 그런 현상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혁신적 이 교육과정이 얼마나 중요한지가 여실히 보여주는 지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